이거 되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디서요?
이거 된다. 여기서 사면 돼. 자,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추운데 교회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친구들도 있으니 다음 주에 오게 해주세요. 이번 주에 지었던 죄들을 회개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인도 선교 갔다 왔던 선생님들이 잘 갔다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 나오네. Hello? 한솔 씨, 영어를 잘하세요? 세빈이 의미심장한 표정을 뭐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잘 지냈어요? 네니요? 아니요. 예, 한 친구도 있고. 자, 오늘 말씀의 시간 제목 뭐죠? 기쁨과 감사로 부르는 노래! 찬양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00편에서 1절에서 5절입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성경 말씀을 피겠습니다. 시편 100편. 성경을 딱 중간으로 나누면은 거의 시편이에요. 시편 100편, 99편도 아니고 101편도 아니고 100편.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꼭 성경책을 피시도록 하시고, 안 가져온 친구들은 다음 주에는 꼭 가져오도록 하세요. 자, 시편 100편 선생님들 찾는 거 도와주시고, 자, 우리 유치부에서 올라온 동생들이 한글을 읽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천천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싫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 죽으셨는데 너희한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라고는 안 하잖아. 아, 쉽다고? 아, 누가 싫은, 아, <laughs> 뒤에서 누가 싫은데요? 그런 줄 알았어. <laughs> 맞아요. 그런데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이제 TEBAH DREAM 2 친구들은 천천히 같이 읽어주도록 합시다. 자, 먼저 강도사님 읽고, 그 다음 우리 친구들 읽고, 마지막 5절은 어떻게 한다? 다 같이 읽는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자리에 앉으세요. 자, 오늘 예배 주제는 맞춰봐야겠죠? 자, 지금은 겨울이고 날씨가 많이 춥죠? 날씨가 많이 추워요. 우리 봄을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개구리들도 봄을 준비하고 있어요. 개구리들이 주는 글자를 조합해 오늘의 주제를 맞춰보아요. 자, 1단계. 세빈이 땡. <laughs> 찬양. 송축? 송축이라 그랬어? 송축? 여기 송축이란 단어, 아, 송축할지어다. 과연 그게 정답일까? 2단계. 편법 쓰지 마세요. <laughs> 자, 동체 시력. 개굴, 하람이 개굴? 그럼 개굴이 정답일까? 아? 개굴을 빼야 돼? 아, 예찬이 역정을 내고 있어요. 뒤에 친구. 찬양 해. 찬양해. 어? 찬양해요? 안 들려요. 크게. 송축할지어다. 자, 지금 대체적으로 찬양 아니면 송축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마지막 3단계를 봐봅시다. 자, 찬양이 뭐예요? 자, 찬양이 뭐예요? 다 손. 아니다. 찬양이 뭐예요? 아니다. 아니면 뭐예요? 제일 먼저 손은 검은 마스크 쓴 친구, 검은 안경 쓰고. 일반 찬양? 찬양이 뭐예요? 물음표. 아주 디테일한 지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자, 정답은 찬양이 찬양이 뭐예요? 여러분, 찬양이 뭐예요? 그래, 그 찬양은 찬양이에요? 그래, 지훈이가 지훈이인 것 같이. <laughs> 자, 그 노래와 찬양이 차이점이 있을 것 같은데. 자, 트로트 중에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이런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는 찬양인가요? 그럼 노래와 찬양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자, 덕질이란 단어를 들어봤나요? 덕질이 뭐예요? 내가 한번 설명을 깔쌈하게 해볼 수 있다.
아이돌이나 애니나 막 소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좋아하는 걸 덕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진서는 거기다 물건까지 더 사야 된다. 아니다. 덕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에요? 지민이? 자, 덕질이라는 단어가 강사님도 좀 약간 낯설었어요. 낯설었는데 그 살펴보니까 이게 좀 약간 통용되는 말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예를 들어 우리 친구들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애니메이션, 아니 막 소설, 아이돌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면서 뭐 더 나아가서 이제 아까 진서가 말했던 것처럼 물건도 사고 막 이러면서 굉장히 좋아하는 거, 그거 한 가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 그런 것들을 보고 덕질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우리 친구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 진유라, 뭐 하고 있어요? 그래요. 진도 좋아하고 피노키오도 좋아하고 그런 거 덕질하고 있대요. 우리 친구들 막 덕질하고 있는 거 있나요? 어? 귀칼? 종이? 강아지? 일부 있어요. 일부. 친구는 손을 번쩍 들었네.
저 어제 산 그거 마루미르 그거 카메라 노래도 있는데 SD 카드 있어요. 동영상이랑 그 찍는 거랑 1000개도 찍을 수 있다는데 노래도 그 SD 카드가 있어야지 들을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마루미루 덕질을 하고. 마루미루 맞아요? 마루? 마루는 강아지 말하는 건가? 강아지 아니에요? 마루 뭐예요?
강쥐예요? 다른 것 같아요. 뭐예요 정확히? 마루미루? 아무것도 안 그러지. 어쨌든 그런 것들을 좋아하고 있대요. 이런 것들을 좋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각자 이렇게 좋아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한 가지에 꽂혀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막 좋아하는 것들을 좋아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좋아하니 준우야? 준우가 고개를 끄덕였어. 작년이었다면 아마 달란트를 줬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찬양은 하나님을 덕질한다라는 그런 약간 좀 낯선 문장이긴 하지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을 굉장히 집중해서 좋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찬양을 할 때 노래로 하지. 그렇지. 세빈이 너 왜 혼자 헤드뱅잉하고 있어요? 왜? 찬양을 할 때 우리가 노래로 하죠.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좋아할 수 있고, 말씀을 읽으면서 와, 하나님 너무 대단한데 이럴 수 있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럴 수도 있고 기도를 하면서도 할 수 있지만 찬양은 우리가 노래로 할 수 있다. 노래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좋아하는 것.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찬양의 이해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노래와 찬양의 공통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말로도 할 수 있지. 첫째, 가사와 뭐가 있는 음악이다? 노래에는 멜로디가 있고 가사가 있어요. 아직 지금 질문 시간 아니에요. 노래에는 가사가 있고 멜로디가 있어요. 내가 아는 노래 한 소절 읊을 수 있다 있어요? 그래, 진유라 노래 한 소절 불러보세요. 그건 랩인가요? 어쨌든. 네. 노래도 가사와 멜로디가 있고 찬양도 가사와 멜로디가 있어요. 예나야, 그렇지? 있어요. 두 번째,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도 해요. 우리 율동하죠? 그리고 가수들도 무대에서 노래 부르면서 춤춰요, 안 춰요? 안 출 때도 있지만 출 때도 많죠. 추기도 해요. 춤을 추기도 한다. 아니라고? 누구야? <laughs> 자, 세 번째, 마음을 어루만져 위로하기도 하고 신나게 하기도 한다. 찬양을 들을 때도 그렇고 일반 노래에서도 그렇고 어떤 사람 위로를 받기도 하고 신나기도 해. 세빈이 좋아하는 노래 있니? 없어요? 서희 눈빛이 심상치 않은데? 아니야? <laughs> 주원아, 왜 그래 좋아해, 주원아? <laughs> 자, 노래와 찬양 이런 공통점들이 있어요. 그럼 노래와 찬양에 다른 점들도 있겠죠. 다른 점이 있으니까 부르게 될 거 아니야?
누구를 위해 노래하냐는 거야. 찬양은 하나님을 위해 노래를 하죠. 여기 생선 구글 제미나이 적어놨어요. 자, 그러면은 그냥 일반 가수들 노래는 누구를 위해 노래할까? 사람들을 향해서 노래를 하겠죠. 나를 위해서 노래할 수도 있고 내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 듣기 좋으라고 이렇게 노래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찬양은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이런 것들을 우리 노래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 아까 말했던 거랑 이어지는데 그냥 노래는 사람에게 나의 감정을 표현하거나 나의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서 할 수 있어요. 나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나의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 그런데 찬양은 뭐다? 시작. 이게 차이인 거야. 사람에게 나의 슬픔, 나의 어떤 기쁨, 내가 아니면 재밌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노래로 만들어서 전달하는 건 그냥 일반 노래다. 근데 찬양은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세 번째, 내용이 또 다르겠지. 가사의 내용이 다르겠지. 아까 말했던 거하고 또 이어지는데 일반 노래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 뭐 아까 강도사님이 불렀던 것처럼 막 유행가 유행가 신난 노래 뭐 같이 불러보자 막 이런 것처럼 막 되게 약간 유행가 같이 불러보자 이런 가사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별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우리 세빈이처럼 막 머리를 흔드는 내용일 수도 있고, 노래는 굉장히 그냥 일반 노래는 다양하게 할 수 있어. 그런데 찬양은 그 내용이 우리가 감사와 사랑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드리는 것처럼 가사의 내용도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이런 내용이 들어가요. 그리고 어떤 마음과 태도, 우리가 아까 마음과 태도에 관해서 계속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사람에게 노래할 때 혹은 나 혼자 노래할 때 그냥 내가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잘 부르기 위해서 그냥 그런 태도로 할 텐데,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에 있어서 사람에게 부르는 그런 무대에서의 노래에 비하면 노래 실력이 그렇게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안 중요해. 가수가 무대에 섰어요. 고음에서 삑사리가 한번 제대로 딱 났어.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겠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노래 실력이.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삑사리를 지적하실까? 아니지. 그럼 뭐를 지적하실까? 우리 마음과 태도. 우리가 그냥 입으로 아까 노래 부르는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이런 노래를 부르는데, 이런 찬양을 하는데 가사는 입에서 나와, 멜로디는 입에서 나와. 근데 내 마음이, 내 태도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와 사랑을 드리지 아니하고 그냥 여기서 교회에서 다 같이 찬양하기 때문에 노래하기 때문에 하는 거라면 하나님 그 찬양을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은 우리가 노래를 하나님께 하긴 하지만 진짜 원하시는 건 여러분들의 마음과 태도라는 거예요. 그게 찬양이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입으로는 노래하고 있는데 마음이 없으면 그게 찬양일까? 아니겠지. 만약에 말 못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 그런 분들도 계시죠. 말 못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말이 안 나오니까 노래를 할 수 있을까? 하지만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걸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그걸 찬양으로 받으실까 안 받으실까? 받으시겠죠. 이게 찬양과 일반 노래의 차이점이에요. 우리 할렐루야라는 단어 알죠? 뭐라 적혀있죠? 할렐루야 뜻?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어렸을 때, 그 전에 왕이 사울이었는데 사울이 악령에 씌었어. 악령에. 귀신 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울, 사탄 이렇게 생각해도 쉬울 것 같고. 그런데 다윗이 찬양하니까 이 악령이 떠나가는 거야. 일반 노래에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있을까? 왜 찬양할 때 이런 능력이 나타났을까? 최면? 그렇지 않아요. 찬양할 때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시고 다윗과 다윗의 찬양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이곳에 나타난 거예요. 찬양할 때 이런 능력이 나타난 거야. 악한 것이 떠나간다. 우리 친구들 안에 있는 어떤 슬픔이나 어두운 마음, 어두운 생각, 이런 것들도 찬양하면 떠나갈까 안 떠나갈까? 우리 친구들 혹시 친구들하고 싸워서 기분 나쁘거나 화날 때 억지로 찬양을 한 5번 불러봐. 마음이 풀려지기 시작하나 안 풀려지기 시작하나. 진짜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그냥 일반 노래는 나올 수 있는데 처음엔 기분이 나빠서 막 가사가 나오기 힘들 거야. 가사가 나오기 힘들 거야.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진짜 진심으로 찬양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내 마음도 조금씩 풀려. 이런 일들이 있다. 두 번째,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주변 나라들이 전쟁, 공격을 하는 거야. 너무 두려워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라 하셨어. 그래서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찬양대를 군대보다 앞에 세웠어. 이게 상식적이에요? 아니지. 찬양대는 군사들이 아닌데 창과 칼을 든 군사들 앞에, 용맹한 적군들 앞에 악기를 든 찬양대를 보내면은 상식적으로 다 죽겠지. 이때 총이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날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란스럽게 하셔서 남유다 백성들이 이긴 거예요. 믿음으로. 성경에 있는 얘기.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찬양할 때 하나님이 도우신다, 안 도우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누구야? 있다. 이 전쟁, 무서운 전쟁, 두려운 전쟁, 창과 칼을 들고 오는 이 원수들이, 적들이 우리를 공격하는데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적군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이기게 해주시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바울 알죠? 바울과 실라라는 이 사람들이 빌립보에서 전도를 하다가 누명을 썼어. 세빈아. 누명을 썼어. 전도를 하다가 세빈이가 동건이랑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혔다고 해봐. 그리고 매를 맞았어. 힘들까 안 힘들까? 힘들겠지? 얼마나 힘들겠어. 찬양을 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냐? 하나님이 지진이 나게 하시더니 감옥문을 다 열어버렸어. 찬양을 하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하면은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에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믿음이 있나요? 솔직히 말해보자. 난 이러한 믿음이 있다. 나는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란 믿음이 있다. 손 들어보세요. 그럼 나는 믿음이 없다. 나는 아직 의심이 좀 간다. 도현아 고마워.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1절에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과 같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믿을까? 아직 복음을 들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지. 전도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지. 근데 그런 사람들마저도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라고 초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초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 것 같아? 주은아, 왜 그럴 것 같아? 서아야, 왜 그럴 것 같아? 하람아, 왜 그럴 것 같아? 모르겠어? 우리가 아까 찬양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난다 그랬지? 찬양할 때 아까 무슨 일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었어요? 감옥문이 열렸고, 지진이 나서 감옥문이 열렸고, 또 지훈이를 할 수 있어요? 지훈이 적군을 이겼고 전쟁에서 이겼고, 아까 계속해서 감옥문이 열렸어. 또 다윗이 찬양할 때 사울에 있었던 뭐가 떠나갔지? 아까 귀신이 떠나갔어요. 우리가 찬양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지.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에서 여기 모였을 때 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못 느끼고 믿음이 생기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쩌면은 진짜 그 마음과 태도로 하나님께 진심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그냥 예배에 모였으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노래하고 춤춰서일 수도 있어요. 찬양은 마음과 태도라고 했는데 진심이라 그랬는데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하지 아니하고 찬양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실까? 그 예배를 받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기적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일어나겠지. 하나님 만나 주실까 안 만나 주실까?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진짜 간절히 부르짖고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마음을 올려드리지 못하면 하나님 거기에 응답을 안 하시고 기다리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그 마음을 가지고 올 때까지. 전 세계 통일할 수 있냐고? 끝나고 말해줄게요. 끝나고 따로 오세요.
자, 그래서 우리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찬양은 진심이라 그랬는데, 첫째, 하나님께 진심을 담아 뭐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찬양할 때 용기와 힘을 주시고 뭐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믿음을 가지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찬양할 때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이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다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고 지금 우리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 두 손 한번 번쩍 들어봅시다. 두 손 번쩍 들고 벌쓰지 말고 동거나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곳에 모여서 그냥 선생님들과 함께 있는 것들이 좋아서, 아니면은 그냥 친구들과 있는 것들이 좋아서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춤을 추고 노래하였던 것이 있다면은 주님 회개합니다. 우리가 진심을 담아 하나님을 즐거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더 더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찬양할 때에 오늘 우리가 배웠던 다윗의 찬양을 통해 귀신이 떠나가고 여호사밧의 군대가 아버지 전쟁에서 이겨내고 아버지 바울과 실라의 찬양을 통해 감옥문이 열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에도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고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던 놀라운 기적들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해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맡고 우리의 찬양을 맡고 우리의 마음을 심드렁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아무렇지 않게 만들어버리는 주여 그런 악한 것들이 다 떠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제부터는 진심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사랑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어린이 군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짧게 한 거예요. 자, 헌금 시간입니다. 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자, 두 손 꼭 모으시고 눈 다 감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헌금인들 눈 다 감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 드리오니 하나님 이 헌금을 받으시고 우리 한 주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들어가지 마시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들어가세요. 광고 시간입니다. 네. 자, 우리 총무님 나오실 때 우리 친구들 격려의 박수.